짜잔!
갑자기? 우와!
이게 뭐죠?
새로운 아이폰!
안 온다고 오늘 하루 종일.
나 울 뻔했어. 이게 딱 그 아이폰
뭐야?
아이폰만의 그 포장 방식.
아, 진짜? 기억 안 나.
이렇게 뜯는 거.
나 근데 온라인으로 휴대폰 사본 적 없어.
에? 뜯어보겠습니다.
짠, 짜잔. 근데 이거 만약 이렇게 뜯어도 불량이면 다시 교환할 수 있지.
당연하지.
애플 그 30일 그거 뭐 있지 않냐?
2주 봐, 2주.
아, 2주인가? 나도 애플 뭐?
<gasps>
근데 이거 카툭튀 오지던데 사진 보니까.
오, 잠깐, 이 박스 보여? 이렇게 딱 피면은 여기를 딱 이렇게 딱 집어서 이렇게 딱 꺼내면
어. 무슨 색이죠?
이 색은 Deep Purple.
열어봐요.
여기 이제
제가 지금 기름기 있는 음식 먹어가지고요. 이해해주세요.
뜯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뜯어지네요. 나 진짜 뜯는다?
뜯어. 너 이제 망했어. <laughs>
<laughs> 뭐야, 여기 아래 뜯어야 돼?
왜? 너 아이폰 처음 까보지?
아니야, 근데 이거 바뀐 거야.
그래?
원래 비닐 패킹이었어.
아, 그렇다.
비닐 패킹으로 착 한번 뜯어가지고 비닐 착착착착.
착착 이거잖아. 어. 카툭튀 보세요. 이 카툭튀 좀 보세요. 너무 심하네. 뭐라고? Iphone 14 뭐야? 플러스 맥스?
Iphone 14 Pro.
야, 진짜? 엄청 튀어나왔다.
Just Pro. 이거 아예 케이스 빼줘.
비교돼, 아, 예.
케이스 빼줘. 케이스 빼서 비교해봅시다. <gasps>
야, 근데 색깔이 진짜 개 오묘한데?
오.
그러게.
살짝 그냥 그 옛날에 뭐지? 그레이인가?
뭐야, 이거 회색 아니야?
무슨 색이지?
뭐야, 이걸로는 완전
다크 그레이? 그거랑 비슷한데?
회색이
스페이스 그레이 같아.
내가 스페이스 그레이야.
완전 스페이스 그레이.
어디 있어?
봐봐.
내가 스페이스 그레이야. 근데 내 거 유광일 텐데?
이거 색감이 안 담겨.
아, 아니네. 개 다르네.
네? 너무 다르잖아요.
아, 얼굴이 나오잖아. 사실 상관없지롱.
<laughs> 그게 그냥 까망 아니냐고.
어, 거꾸로 꼈어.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이 딥 퍼플 완전 예뻐.
거꾸로 꼈.
확실해?
<laughs> 왜 확실하냐고 왜 물어.
이런 아, 13 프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카메라가 더 커졌어.
자기가 샀는데.
인정?
그리고
진짜?
카메라 더 커졌어.
카툭튀에도 더 심해진 거야.
카툭튀 봐볼까요? 오, 카툭튀 카메라가 훨씬
어, 확실히 심하네.
두 배인데?
커졌다, 진짜.
야, 이 정도면 그거 연예인 카메라 그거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오, 그냥 이 정도면 카메라 필요 없겠는데?
없잖아.
켜보세요. Hello.
아, 근데 이거 화면 수평 맞는지 평평한 테이블에서 확인하라 했는데.
아니, 거기로 보면 안 되지. 이렇게 봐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핸드폰을 이렇게 눌러보래.
어, 야, 안 맞아.
꼭지점들을.
어디가?
미안해.
어디가?
근데 왜 내 머리카락 잡아당겨?
아니, 카메라가, 아니, 이렇게, 덜컹덜컹 안 하면 된다고 했어.
<laughs> 맞는데? 맞는데?
진짜?
자, 자, 자.
흥분을 가라앉혀. 근데 왜 여기서 이러는 거야?
야, 액정 필름 붙어있어?
안 붙어있지.
안 붙어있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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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스가 있는지?
그럼 어떻게 당장 붙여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기스가 있는지 확인해.
너 셀카 찍는 거 같아, 지금.
안 돼, 안 돼, 내 지문.
어?
그리고 양 모서리에 기스가 있는지. 안 돼, 지문이 묻었어요. 됐어, 됐어.
켜봐, 켜봐. 두근두근, 두근두근.
안녕하세요. 안 나오냐?
언제 해?
본수?
따라하지 마.
어?
오!
어? 자,
안녕하세요!
헐, 안 했어!
최고. 안녕하세요, 이제 안 나와. 이거 맞아?
13%에 있었어.
안녕하세요, 안 나오는 거 맞아?
작년에 내 거 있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왜 안
13%?
잠깐만. 얘 왜 이게
나오냐고.
이게 왜, 어, 불량?
켜지다 막는 거야?
어?
아, 야, 야, 뭐야? 뭐
갑자기 다시 한다고?
아, 자,
하는 거야?
Hello를?
swipe to open.
아, 그냥 그거 같아.
하지마, 기다려봐. 다시 있어, 진심?
그거 같아. 화면 꺼짐 같아. 그 시간 지나서 화면 꺼진 거 같아. 자, 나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늦게 나오네.
한국인 분노할 뻔한.
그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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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 설정 저는 한국어로 하고요. 국가는 미국어로.
국가는 미국이고요.